미국의 올 하반기 기준금리 정책을 바라보는 경제 분석가들, 투자자들과 연준 멤버들 사이에 다소 차이가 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연준이 공개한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토의된 내용을 담고 있는 minutes, 즉 의사록에 따르면 대부분의 연준 멤버들은 향후 상당한 물가 인상 위험이 있음을 우려하고 물가 진정세가 흔들리면 올해 안에도 추가 금리 인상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연준 멤버들의 다수는 지난 칠월 말 회의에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감소하고 있는지 확신할 수 있으려면 더 많은 데이터들을 필요로 하고 있다며 앞으로 나올 물가 지수와 고용 지표 등을 더 살펴봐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는 최근 뉴욕과 필라델피아 연방은행장들이 잇따라 칠월에 영 점 이오 포인트 기준금리 인상이 올해의 마지막이 될 수 있으며 앞으로 남은 구월 이십일과 십일월 일일, 십이월 십삼일 등 세 번 모두 동결할 가능성을 시사했던 것과는 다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이들 투표권을 가진 두 지역 연방은행장들의 시사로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앞으로 남은 올해 세 차례의 에프오엠씨 회의에선 기준금리를 모두 동결할 것으로 예상해왔습니다. 다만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도 국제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 가격이 칠월 말부터 급등하기 시작했고 식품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어 앞으로 물가 진정세가 흔들릴 위험이 보이고 있다고 경고해왔습니다. 미국의 두 가지 물가지수 가운데 대도시 물가를 집계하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유월 삼 퍼센트에서 칠월에는 삼 점 이 퍼센트로 소폭 올라간 반면 연준이 더 주시하는 코어 씨피아이, 즉 근원 소비자 물가는 유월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칠월에는 사 점 칠 퍼센트로 소폭 내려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. 이 같은 물가 상황 때문에 연준도 금리 동결과 올해 안에 한 번 더 인상 중에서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연준이 구월 이십일 회의에선 유월과 같이 스킵, 건너뛰기를 선택해 기준금리를 현재의 오 점 이오 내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일단 동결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기준금리 추이를 추적하고 있는 씨엠이그룹의 투자자들은 연준 의사록 공개 직후 소폭 낮아졌지만 구월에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팔십육 점 오 퍼센트는 되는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연준이 구월 이십일에는 일단 건너뛰고 물가와 고용 등 경기 지표를 살펴본 다음 십일월 일일과 십이월 십삼일 금리 동결 또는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선 매달 첫째 주 금요일 오전에 고용지표가 발표되고 매달 중순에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가, 매월 말에는 연준이 선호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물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련입니다.